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팍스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체지방 팍팍 날려버릴 수 있는 타바타 전신 유산소 운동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열두 가지 운동으로 구성됐습니다. 삼십 초 운동, 십 초 휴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은 reverse lunge twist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운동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쉬운 동작은 우측의 영상으로 같이 나가고 있으니까요. 쉬운 동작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런지 진행하실 텐데요. 양손은 턱 밑에 위치하시겠습니다. 자, 왼발 오른발 번갈아 가시면서 뒤로 다리를 내디드실 거고요. 뒤로 내딛는 다리로는 내 체중 넣어주실 거고요. 상체는 뒤로 내딛는 다리 반대 방향이죠. 바깥 방향으로 몸통 비틀면서 허리 복부 같이 자극을 줄 수 있도록 팍 짜보겠습니다.
Yeah, you know what I want. <laughs> I wanna fuck straight boys, why is that so
이렇게. 자, 다음은 wide squat 그리고 knee raise 연결 동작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양손은 머리 위에 놓으셨고요. 양 다리 넓히셔서 다리 넓게 스쿼트 진행하십니다. 스쿼트 이후에는 일어서셔서 왼발 오른발 번갈아 가시면서 엉덩이 뻥 찬다란 느낌의 무릎을 구부림을 주셔서 허벅지 뒤쪽으로 굽혀 보겠습니다. 무릎도 넓게 하셔서요. 항상 와이드 스쿼트이기 때문에 허벅지 안쪽으로 자극 주시려고 최대한 다리를 넓혀 보겠습니다.
My dick's up. Straight boys, why is that so much to ask? I'm rich and famous, so why don't you let me play with
오케이. 자, 다음은 high reach low kick 가시겠습니다. 양팔은 머리 위로 곧게 만세. 자, 체중을 가볍게 뒤로 넣어주실 수 있어요. 다리는 앞으로 뻥뻥뻥뻥 차실 텐데요. 다리를 너무 높게 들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몸통 전체적으로 살짝 뒤로 치우쳐져 있는 느낌 항상 가지실 거고요. 복부 가볍게 긴장하시면서 몸통을 뒤로 기울이겠습니다. 다리 동작 자체는 조금 빠른 동작으로 잔발이 있기 때문에요. 복부 긴장 유지하시면서도 호흡 정리 가볍게 해주십니다. 오케이, 동작 이후에 호흡 정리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burpee side and hop 진행하시겠습니다. 바닥에 양팔은 기댄 상태로 플랭크 자세 만드셨고요. 양 다리는 뒤꿈치 그리고 무릎을 가볍게 붙이신다라는 느낌으로 다리 좁게 놓으셨고 왼쪽 오른쪽 점핑 하시면서 무릎도 가볍게 구부리셔서 호흡 진행하실 거고요. 상체부터 복부까지 저희 긴장하시면서 동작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은 side bend twist 가실 거고요. 왼쪽부터 진행하시겠습니다. 오른팔은 바닥에 지지된 상태고요. 왼팔을 크게 움직이실 텐데요. 팔을 만세 하실 땐 호흡 뱉어주시고 반대로 들어가실 땐 호흡 마셨다가 후 뱉으면서 만세 하듯이 하늘 방향으로 팔 곧게 뻗어주십니다. 상체를 비트는 동작에서 저희 하체 움직임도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데요. 골반을 기준으로 발끝까지 가볍게 몸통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회전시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놓고 반대 방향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손이 회전하시면서 시선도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손끝 바라보시고 밑으로 내려오셨을 때도 손끝 바라보시고 몸통 회전하면서 발끝까지 가볍게 척추를 비튼다라는 느낌으로 호흡 뱉으시면서 후 하늘 방향으로 마셨다가 다시 하늘 방향으로 후 시선 같이 따라가면서 후. 자, 바닥에 버티고 있는 팔은 팔꿈치 그리고 어깨까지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신 상태로 유지하십니다. 오케이. 자, 다음은 burpee and tuck 가시겠습니다. 버피 자세 one, two jumping 하셔서 상체 세우고 난 다음 동작이죠. 양 무릎 점핑 하시면서 양손으로는 무릎 터치하시고, 자, 버피 자세에서 주의사항은 항상 허리가 처지지 않도록 복부 그리고 엉덩이 긴장하셔서 가볍게 힘 주셨고요. 점핑 하실 때는 무릎 터치 이후에 바닥에 착지하시면서 발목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 오케이. 자, 다음은 jumping arm cross jack 가보겠습니다. 양 다리는 좌우로 점핑, 그리고 양 팔은 좌우로 넓게 좁혔다 넓혔다 진행하십니다. 근데 저희 양 다리는 넓게 좁게 진행 점핑 하시면서 가시고요. 양팔을 좌우로 넓혔다 몸통 앞으로 들어오시면서 crossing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팔을 넓혔다 좁혔다 다리도 넓혔다 좁혔다 하시면서 복부 같이 힘 주시고요. 오케이. 자, 다음은 single leg hop 가시겠습니다. 양손 허리춤에 위치하십니다. 한쪽 다리는 가볍게 들고 반대쪽 다리로는 중심 잡으시면서 점핑 해보겠습니다. 높은 점프를 하시는 게 아니세요. 가볍게 점프하시면서 중심도 잡으시고 발바닥 그리고 발목, 무릎, 엉덩이 있는 쪽까지 내 체중 분산 잘 시키셔서 가볍게 가볍게 점핑 점핑 하시고 발 바꿔보겠습니다. 반대로 가십니다. 중심 잡고요.
오케이, 놓으셨습니다. 자, 다음은 lateral lunge 그리고 hop 진행해 보겠습니다. 양손 턱 밑에 위치하셨고요. Lateral lunge로 체중 이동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이동 후에는 jumping 가볍게 hop으로 뻥 뛰어보겠습니다. 이동하는 런지 방향으로 다리를 끌어 모으셔서 점프, 다리를 끌어 모으셔서 점프 반복하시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은 버피 그리고 퍼 leg work죠. 버피 동작 이후에 무릎, knee, knee 그리고 다리 펴서 up, up 가시겠습니다. 총 네 번 동작 가실 거고요. 팔의 움직임도 같이 한번 진행하시겠습니다. 뒤로 버피하고 일어서서 무릎, 무릎 길게, 길게 가셨습니다. 다시 버피, 무릎, 무릎 길게, 길게 총 네 번 움직이셨고요. 다시 버피 가시고 무릎, 무릎 길게, 길게. 오케이. 자, 호흡 가볍게 하십니다. 자, 다음은 lunge and high knee 가실 거고요. 자, 뒤로 런지 자세 이후에 가볍게 jumping 연결로 가셨고요. 양팔도 가볍게 저어주시면서 편안하게 움직여 보실게요. 팔을 움직이시는 거에 대해서 왼쪽이 먼저냐 오른쪽이 먼저냐 말이 많으신데 헷갈리지 않게 하실 거면은 그냥 편안하게 하세요. 움직이는 방향대로 가셔도 됩니다. 양손 허리에 놓으셔도 되세요. 편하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놓으시고 발 바꿔서 반대 방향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리 뒤로 내디디셨다가 jumping 하시면서 무릎 가볍게 뻥 차듯이 올려주셨고요. 손도 앞뒤로 저어주시고 항상 시선 좀 멀리 바라보셔서 허리는 처지지 않게 항상 상체 세워주시고요. 오케이.
호흡, 호흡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은 점핑 잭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본이 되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 학교 다닐 때 많이 했죠? 팔 벌려 높이 뛰기 라는 이름도 있는데요. 좌우로 넓게 다리 점핑 하시고 양팔도 길게 뻗으셔서 머리 위로 바짝 올려주세요. 점프, 점프 하시고 손도 크게 크게 움직여 주시고요. 저희가 오늘 점핑하는 동작이 굉장히 많아요. 항상 점핑 하실 때는 발목 그리고 무릎 항상 신경 써주시면서 운동 진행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네, 오늘은 점핑 잭까지 마무리 지셨습니다. 운동 끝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운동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좋은 운동 에피소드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